자 이번 시간에는 요 바로 LS마린솔루션 관련한 종목 분석 및그 다음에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S마린솔루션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재료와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첫 번째 바로 해저 케이블 그리고 전선 관련주로 엮여 있고요 두 번째 바로 해저 에너지 운반 모멘텀 수혜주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SKS의 LS마린솔루션 관련해서 LS룩과 시너지 효과로 목표가를 상향한 바 있고요. 해적 케이블로 특화된 이 ls마린솔루션 관련해서 원가의 핵심인 선박운용비 관련해서 네. 체적인 원가절감효과 그리고 해적 케이블 사업 확대 관련한 바로 실적 모멘텀이 가장 크게 현재 부각되고 있는 주가재료와 상승 모멘텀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요. 핵심 대응가격 전략 결국 차트를 통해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고 어디에 손절가를 잡아야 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장기 상승 추세에 네. 아직은 전체적으로 완만한 상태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가장 중요했던 거는 바로 이15,000 구간의 기존 고점을 갱신하느냐 그 여부였죠. 일단은 갱신을 한 상태고 바로 슈팅 이후 이 구간에 대한 지지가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들이 점점 더 증가하면서 붙어가면서 전체적으로 어때요? 네. 주요 고점까지 채널링을 돌파한 상태인데요. 한마디로 주요 저항 매물대가 없는 게 특징이고요. 이럴 경우에는요. 목표가도 파동값으로 측정하는 그러한 형태로 아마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딱 매수가부터 체크를 해보면요 기존에 바로 저항을 받았던 이 매물대 보이시나요 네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이 매물대 이만 매물대가 눌림시에 단기적인 매수 타점으로 보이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기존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는 16,000 구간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상승 출선이 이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16,000 구간이 깨지게 되면 상승 추세선과 매물대가 같이 깨지는 구간으로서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손절관을 반드시 16,000 구간에 잡으셔라. 라고 강조 드립니다. 목표가 같은 경우는요. 대파동 값이 있는 게 1차적으로 28,000 구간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34,500 구간. 이렇게 두 가지 피보나치 확장 값이 있는 파동 값이 있는 구간에 남아 있습니다. 1차 목표가로 28,000 구간 잡으시고요. 이때 물량의 반절 매도한다. 그리고 34,500원에, 네, 추가적으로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전량 입절하면서 값이 있는 자리는 일단 수익을 챙기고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핵심 대응과의 전략에 대해서 다 오픈해 드렸고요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다면, 내가 LS 마린 솔루션이라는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얻고 싶다면, 딴한주 이상이라도 직접 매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물론, 제가 이야기 드리는 가격에 말이죠. 결국은요, 검증을 해 보시고 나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시고, 네, 구독자 꼭 되어 주셔야 되겠죠. 이어서 그럼 구독자가 되면 어떠한 특별한 혜택들이 있느냐? 바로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주식닥터 프로그램에 대한 바로 무료 혜택 드리고 있고요. 유료로도 손색 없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 혜택 드린다는 점. 그리고 강력한 기능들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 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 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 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아이메탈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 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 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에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